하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그 지시를 받아서 가나안 땅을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이미 나이가 75세나 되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 땅에 들어와서 이제 한 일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아브라함이 새로운 환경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이제 제단을 쌓았다 하는 이야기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제단을 쌓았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 혹은 기도의 시간을 가졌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아브라함이 새로운 환경에 이제 들어서서 낯선 환경입니다. 새로운 환경에 들어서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예배 혹은 기도하면서 이제 그 시작했다 하는 것이죠. 우리도 새해라고 하는 새로운 시간에 이제 지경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곳으로 들어와서 새로운 우리 시간 안으로 시작하면서 이제 아브라함과 함께 우리도 이렇게 기도하고 또는 예배의 자리를 찾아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는 이 시간, 우리 아브라함을 복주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은혜의 문을 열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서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이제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예전에 그냥 그 고대 그 예수님 오시기 거의 2000년 전입니다. 지금으로부터는 4000년 전이고요. 그 옛날에 이스라엘의 조상의 한 사람으로서 의미가 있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조상일 뿐만 아니라 사실은 저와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과도 이제 관계가 있습니다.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바로 성경은 이 아브라함이 예수 믿는 사람들하고는 영적으로 연결된다는 것을 말을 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갈라디아서 3장 29절이죠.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우리가 예수께 속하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그래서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은 사실은 그 육신적인 혈통 이스라엘에게만 주어졌다기보다 오히려 더 궁극적인 의미는 영적으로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의 영적 후손의 지위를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3장 9절에 보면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어서 의롭다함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는 우리와 이 아브라함은 영적으로 맥락이 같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브라함과 우리가 지금 같은 라인에 있다는 겁니다. 예수를 믿으면. 갈라디아서 3장 8절도 말하고 있어요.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 육신의 조상 외에 영적인 조상이 우리 성경에 있는 겁니다. 이 아브라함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영적인 조상이 된다는 거예요. 창세기 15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의롭다 하고 하신 첫 번째 본문이 나옵니다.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이 타락한 이후에 인간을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첫 번째 사례가 나오는데, 그게 뭐냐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그렇게 돼 있어요. 우리가 믿음으로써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받는 그 첫 번째 기초가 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 저와 여러분이 나오고 있어요. 성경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자식을 놓지 못하는, 나이가 지금 75세 그리고 그 이상으로 흘러가도 자녀를 낳지 못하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어느 날 찾아오셔서 약속을 하십니다. 하늘에 저 별을 보라 그랬어요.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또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늘의 별과 같은 자손을 주겠다 하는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나중에 물론 이스라엘 민족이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형성되지만 하나님이 바라보신, 또 아브라함에게 바라보게 하신 그 별들은 사실은 다른 존재가 아니고 바로 예수를 믿어서 아브라함의 영적인 후손이 되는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이 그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아브라함이 바라본 4000년 전에 바라본 하늘의 많은 그 별들 중에 하나하나의 반짝이 별이 지금 우리가 여기 앉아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그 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겠다. 갈라디아서 3장을 나중에 여러분이 시간이 있으실 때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갈라디아 3장에 다 이것을 설명하고 있는 특별한 본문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 아브라함을 우리가 지금 오늘 생각하면서 기도하는데요. 아브라함은 도대체 그 제단을 쌓고 무슨 기도를 했을까요? 제단을 쌓으면 기도를 하기 마련인데요. 무슨 기도를 했을까요? 지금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뭐라고 하나님 앞에 구했는지는 안 나와 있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아브라함이 낯선 곳에 왔기 때문에 아마 하나님의 인도와 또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아브라함과 그 가족을 지켜주시기를 아마 안전을 위해서 기도했을 거라는 것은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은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아브라함은 무엇을 기도했을까요?
여기에 좀 참고가 되는 성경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 사무엘상에서 하나님께서 다윗 왕에게 왕조를 세워주겠다는 약속을 했어요. 너가 나에게 충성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집을 짓고 싶어하고 하는 그런 좋은 마음을 하나님이 너무나 기뻐한다. 그 하나님도 너를 축복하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은 다윗 너에게 집을 지어주겠다. 다시 말해서 너의 가문이 대대로 왕이 되는 왕조를 만들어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 약속을 받고 다윗이 무엇을 했느냐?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하는데 그 감사의 기도의 내용은 다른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그대로 이루어 달라는 기도였습니다. 하나님이 과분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도대체 내가 누구길래, 우리 집안이 뭐길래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이렇게 엄청난 축복을 해주십니까? 그런데 하나님이시여, 그 말씀하신 것을 종에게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네. 그래서요, 그거를 보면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약속의 땅을 인도했을 때 아브라함이 그 제단을 쌓고 무엇을 기도했을까 생각하면 하나님이 그 약속하신 말씀들을 붙들고 기도했을 거라고 우리는 추측할 수 있습니다. 바로 12장 1절에서 3절, 오늘 본문이 너무 길까봐 봉독은 하지 않았는데 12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 처음에 아브라함을 움직이실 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약속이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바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굉장히 좋은 약속들을 해주셨습니다. 그죠? 근데 이 약속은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예. 하나님은 이 약속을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도 해주시고 이삭의 아들 야곱에게도 해주시고 그렇게 이 약속이 흘러갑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이 하나님의 선한 약속들을 우리 신자 예수 믿는 우리에게 이 구약 성경에부터 나오는 이 많은 약속들을 우리에게 연결시켜주고 있어요. 그걸 연결하는 그 통로가 뭐냐 말이죠. 그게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가 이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우리에게 연결시켜주는 거예요. 예. 하늘의 문에서부터 이 땅에까지 이어지는 그 사닥다리, 은총과 은혜의 그 통로가 바로 예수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장 20절에 보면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랬어요. 예, 이거는 허락한단 말입니다. 예, 이거는 그걸 응낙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모든 많은 좋은 약속들인데 그것은 예수 안에서 얼마든지 우리에게 예가 되니. 할렐루야. 하나님의 좋은 약속들은 우리에게 허락이 된다 이 말입니다. 우리의 것이 될 수 있다. 예수 안에서 말이죠. 예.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약속이 우리가 받을 수가 있어요. 예, 우리가 아브라함의 영적인 후손으로서 더군다나 이 아브라함의 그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바로 직결되어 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을까요? 예, 바로 이대로도 기도할 수 있어요. 예, 하나님, 우리로 강성하게 하시고 우리를 복을 주시고 우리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시고 이 땅에 복을 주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나를 축복하는 자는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저를 저주하는 자에게 나를 저주하는 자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 그 하나님의 특별 가호를 입게 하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겠죠. 굉장히 많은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약속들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들은 이런 것이죠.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은 양떼인 너희들에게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한 것이다. 생명을 얻게 하고 또 풍성히 얻게 하려고 왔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게 예수님이 우리를 향하신 뜻입니다. 그러면 이 뜻을 그대로 받아서 우리가 기도를 하는 거죠. 주님, 내가 주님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풍성히 주시기 위해서 오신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으로 믿습니다. 나에게 생명을 풍성케 하옵소서. 나의 생명을 풍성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말씀을 붙들고 기도를 하는 것이 된다 이 말입니다. 네. 예를 들면 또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그대로 받아서요, 하나님 내가 항상 기뻐하게 하옵소서. 나에게 항상 기뻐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내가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범사에 감사하며 살게 하옵소서. 내가 감사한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네, 그러는 것이죠. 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유명한 성경 구절, 우리가 보면서 마음에 와닿는 성경 구절은 그대로 우리가 붙들고 기도의 제목으로 삼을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우리 시편 1편을 가지고 한번 기도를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여, 내가 악인의 죄를 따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율법을 밤낮으로 묵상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시절을 쫓아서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 하는 일이 형통케 하옵소서. 그죠? 네. 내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되지 않게 하시고 악인의 무리에 속하지 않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인정하는 의인의 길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시편 1편이 그대로 우리에게 기도가 되는 겁니다. 시편 23편을 가지고 기도해 볼까요? 네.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은 나의 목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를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저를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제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주께서 함께 하시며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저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제 원수의 눈앞에서 제게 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시고 내 잔이 넘치게 하옵소서. 나의 평생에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여호와의 집에 내가 영원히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이게 기도가 되는 거예요. 모든 말씀이 우리에게 기도가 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기도할 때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이것이 참 하나님의 뜻 안에 우리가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응답될 수밖에 없다고 믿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또 하나님 앞에 약속을 가지고 산다는 것은, 그 약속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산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한 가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지금 이 아브라함의 이 약속을 받고 출발해서 갔는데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까지 나왔어요. 그런데 이제 그 12장 요 바로 8절 9절 넘어가면 10절부터 가면 기근 이야기가 나옵니다. 기근. 네. 그 가나안 땅에서 기근이 들어서 곤란해졌다는 거예요. 그래 기근 때문에 피해서 애굽에 갔는데 애굽에 갔더니 아름다운 아내 사라가 문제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 바로 왕이 나중에 그 사라를 데려가요. 그러니까 후궁으로 <laughs> 데려가는 겁니다. 그때 자기가 위험할까봐 누이라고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꼼짝 뭐라고 말을 못하고 누이를 시집 보내듯이 바로 왕이 궁전으로 데려가는 것을 막지를 못해요, 아브라함이. 그런 굉장히 곤란한 일을 당하는 거죠. 그 이후에도 13장으로 넘어가면 마치 아들처럼 데리고 있던 이 조카 롯하고 같이 더 이상 살 수가 없게 되어서 갈등이 생겨서 서로 헤어져야 되는 상황이 생기기도 하고요. 또 14장으로 넘어간 그 조카 롯이 그 지역의 전쟁에 휘말려서 포로가 되는 바람에 아브라함이 팔자에 없는 전쟁을 하게 됩니다. 전쟁을 해야 돼요. 자기 친한 사람들을 청해서 동맹군을 삼고 전쟁을 해야 돼요. 아브라함이 양이나 치던 사람이 말이죠. 싸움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도 겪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나가는 이 믿음의 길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여러 가지 일들이. 당장 막 자식만 생기고 땅만 자꾸 얻게 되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어요. 아브라함의 삶을, 아브라함의 그 인격을, 아브라함 자신을 여러 가지로 영향을 주고 빚어지는 그런 상황이 자꾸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런데 그런 과정을 통과하면서요, 결국은 약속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약속이 결국 이루어져서 그는 정말 창대하게 되고 그의 이름은 존귀한 이름이 되고 그의 후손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는데, 바로 증손자 요셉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다 굶어 죽어야 될 세계가 구원을 한번 받아요. 그 이후에도 유대인들을 통해서 많은 은혜들이 이 세상에 임하게 되고 나중에는 메시아가 오셔서 정말 온 인류가 이 후손을 통해서 복을 받는 그런 일들이 다 이루어진다 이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요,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나가는 믿음의 삶을 살 때 우리가 마음을 거시적으로 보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을 거시적으로 보지 않으면 우리가 이것을 감당하기 어려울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바로 아브라함이 바로 다음에 일어난 기근 때문에, 또 바로 다음에 일어난 사라의 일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을 한다든지, 하나님과의 관계를 그거를 회의를 한다든지 막 이렇게 되면은 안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붙들고 지금 당장 일어나는 눈앞에 있는 일들을 초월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묵묵히 계속 나갈 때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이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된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네. 그러니까 우리 자동차 운전을 할 때 제가 그 연수를 받을 때 처음에 그걸 배웠어요. 연수를 처음에 받으니까 참 불안해요. 그 속도를 내서 달리니까 굉장히 불안해요. 그동안 살아오면서 그만큼 빨리 내가 움직여 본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자동차 속도가 30km, 40km, 50km 이렇게 올라가면 처음 운전하는 사람은 불안합니다. 그래서 이 핸들을 어떻게 틀어야 될지 몰라요. 그 바퀴가 굴러가는 그 가까이 땅을 보면은 막 어지러워요. 조금 일로 가면 일로 갈 것 같고 조금 절로 가면 절로 벗어날 것 같은 불안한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이게 막 핸들을 계속 왔다 갔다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때 연수를 해주던 그 연수를 가르치는 그 이제 가르쳐 주시는 분이 말을 하는 거죠. 당신이 바퀴 있는 바로 이 차 바로 앞에 있는 땅바닥을 보면 이 불안하단 말이야. 의지롭단 말이야. 그렇게 하지 말고 저 길 저 앞에를 바라보고 저 멀리를 바라보고 핸들을 잡고 있으라 그래요. 저 앞을 바라보고 핸들을 딱 잡고 그렇게 하라는. 그래서 그 멀리 앞을 바라보니까 길이라는 게 대체로 다 <laughs> 보이잖아요. 앞이, 그죠? 저 멀리. 그러니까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조금밖에 안 움직여. 거의 안 움직여요. 조금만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도 그 길을 쭉 따라서 가게 되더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멀리 바라보는 이 마음 필요합니다. 일희일비. 하나 조그만한 일 하나 때문에 막 다 된 것처럼 생각하고 하나 조금 잘못된 것 때문에 막 슬퍼하고 이렇게 하면은 너무 피곤한 겁니다. 멀리를 바라보고 저 먼 방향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또 바라보고 말이죠. 묵묵히 기도하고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묵묵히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지만 묵묵히 기도하고 나가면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듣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묵묵한 기도로 나가는 거예요. 배가 이제 출발을 해서 다음 그 목적지를 향해서 나갈 때 말이죠. 배가 나가면 파도가 반드시 뱃머리를 부딪힙니다. 배가 앞으로 나가면 파도가 반드시 뱃머리를 치는 거예요. 그 뱃머리를 치는데 그거를 가르면서 배는 계속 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앞을 향해서 계속 나가는 거예요. 결국 소망의 항구에 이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자세로 우리가 기도를 해나가야 할 것입니다. 바로 내일, 내가 오늘 기도해서 내일 응답이 와도 되고 와도 좋고 또 그런 일도 있을 수 있죠. 그러나 오늘 기도했는데 내일 기근이 오고, 오늘 기도했는데 집안에 문제가 생기고, 오늘 기도했는데 조카가 문제가 생기고 그러더라도 묵묵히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계속 나가면 하나님의 약속이 아브라함의 삶 속에 그대로 이루어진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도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 믿음이 있습니다.
여기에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보다 크십니다. 우리보다 크신 거예요. 우리 소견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되면 가장 좋은 일이 이루어지겠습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소원대로 다 이루어지면 아수라장이 되고 말 겁니다. 우리의 생각대로 다 이루어지면, 사람들의 생각대로만 다 이루어지면 세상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만큼 될 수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약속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슨 약속이라도 좋습니다. 하나님 앞에 붙들고 기도하시는 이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기도하고 내일도 기도하고 1년 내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서요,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내일 당장 기도의 응답이 없는 것 같아도 우리의 기도는 무효가 아니고 하나님은 듣고 계시고 받고 계시고 또 결실하는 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